똑같아.
어제 인성이 나한테 카톡 왔어, 나한테도.
왜?
형, 내일 분위기는 제가 책임질게요. 회사에서 인터뷰 연습도 하고 그랬나 보지?
어, 나도 했었는데.
나도 했었어.
그 캠코더 같은 거 세워놓고서 연습시키고.
어, 맞아. 다 하는구나.
아, 인터뷰도 그 연습을 해요?
어,
어,
아.
연습시키고.
인터뷰 시간이 있어.
아니, 선배님은 되게, 되게 머나먼 옛날에 하, 그런 거 하셨나 봐요.
옛날에 안 하고 런할 때.
그럼 솔로로서는 저보다 후배시네요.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중요하죠. <laughs> 아이돌로서는 조상님이시지만.
확실히 이게 기강이 문제네. 이천오 년 데뷔했다고 그랬나?
네, 죄송합니다, 선배님. 하는데.
안녕하세요. 형.
안녕?
안녕하세요.
인성아 왔니?
저 뭐 하나?
인성아, 준비됐지?
저 아, 다 온 거 아니야?
진짜 준비됐어? 아이, 아이비티비야.
어, 아니요. 어, 아이비티비 안녕하세요. 아, 맨날 마스크 쓴 모습 많이 보여드리다가 근데 제가 말씀드릴 게 있는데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뭐야? 우리 선배님이 오셨으니까. 선배님,
어, 그래. 대본이니? 그래, 그래.
해주세요.
응.
뭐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나는 왜 대본대로 잘 안 하는데.
선배님, 선배님, 제가 간식도 준비했어요.
응, 응.
혹시 필요한 거 있으시면.
은혜야, 더, 더, 더.
저기 압구정 가서 맛있는 거 사올까요?
그러지 마. 압구정?
네, 압구정. <laughs> 여기는 홍대지만 네, 압구정도 다녀올 수 있어요.
홍대인데? 그래? 너무 멀은 거 아니야?
옛날 자료 보내.
아니에요, 안 찍으셔도 돼요. 이건 뭐 좋은 그림도 아니고.
잔인한 그녀를 사랑한다.
일단은 와, 수트가 반짝반짝거려. 오, 오.
오, 브레이크.
댄브 댄브.
아, 땀나.
나도 사람들이 저런 막 내 노래 틀 때 그런 기분이야.
아, 약간 좀 싫지 않아?
너무 싫어. <laughs> 너무 부끄러워.
너 잘 됐잖아.
아, 옛날 너무 촌스러워서 못, 못 볼 것 같아.
잘 됐잖아.
못 보겠어. 막. 어.
러닝머신을 뛰면서 노래를 하더라고. 얘가 러, 러닝머신을 뛰면서 노래를 하더라고요.
억지로 하나 억지로. 식당 산 거야, 식당.
근데 러닝머신 뛰면서 노래를 잘하더라고. 보통 아닌 사람이네.
오기로 한 거죠, 오기로. 깍깍 물고.
그래서 그때 막 너 나왔을 때 와, 저 솔로 여가수 대박 하나 나왔다 막 얘기를 했었어.
선배님, 존경합니다.
인사 잘하고.
네.
지금 안 갔니, 압구정?
네? 아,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보시겠습니까?
아니, 안 봐도 돼.
네.
네, 저, 저 괜찮아요.
안 봐도 돼요. 어, 나만 예쁘게 나오면 돼. 알겠습니다.
아.
이른 아침 온 세상에 안개가 자욱해도 사랑은 마치 오늘의 날씨처럼. 진심이에요?
신사는 거짓말하지 않아요.
어, 그럼 전 이제 뭘 하면 되는 거예요?
아, 성실하게 고민하고 열정적으로 찾아야죠. 당신이 살아있는 이유를. 그대 모습.
당신이 좋아요. 내가 나라는 이유로 지워지고 내가 나라는 이유로 버림받는 문제투성이 세상에 하나의 오답으로 남아 나는 나를 말하는 사람. 한참 재밌는 거 할 때 니네 없어가지고 <laughs> 겁나 웃겼는데.
인성아, 넌 뭐라고 공약했어? 공약.
저요?
응.
그 성대모사를 준비해서 갔어요.
뭔데?
반장 선거라는데?
네, 그러니까 남고니까 이게 좀, 조금 웃겨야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이 있어서 나가서 시선을 제압해야 된다.
그치.
아씨. 그래서 어떻게 제압했어?
그러니까 막 그때 유행하던 그때 뭐 개그 콘서트나 그런데 성대모사를 해서 왜 안녕하십니까? 뭐 이래서
그런 게 그게 뭐야?
그걸 애들이 야, 그거를
아씨, 이거 뭐 방금 뭐 한 거냐 너?
왜 안녕하십니까? 뭐 이래서
그게요? 죄송해요.
어, 이것도 이뻐요, 근데.
잘리, 잘리는데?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아!
야, 야, 뒤에서 콧바람 장난 아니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숨소리가 막
어, 숨 참고 숨 참고 찍느라.
어때요? 어.
아, 죄송합니다.
어.
어, 근데 이게 흑백형이 좀 잘 나와요,
다리가 이렇게 돼 있어.
와, 이비 누나 얼굴
근데.
숨소리가.
완전 좁쌀처럼 나왔어.
야,
반알 크기예요.
우와.
진짜 안
와.
야, 내가 살려준 거다.
되겠네.
실제 크기로 나왔네, 실제 크기.
야, 은혜야, 내가 살려준 거.
이제 누나 이십 분 남았어.
어, 그럼 옷 입자.
입어야 돼, 이거.
페이유에서 협찬해준 노랑이를 입고 오겠습니다. 아, 물을 신고 올걸. 저기. 듀엣곡을 할 때는요, 콧구멍 확인을 잘해야 되거든요. 저 남자애들이 없을 때 <laughs> 코딱지가 있으면 듀엣 할 때
모두 다 소중해요. 의미 없는 건 없죠.
집중을 못 할 수 있잖아요, 상대 배우가.
자, 찍을게요.
아, 저런.
하나, 둘, 셋.
저 찍겠습니다. 네.
다시.
대표실은 뭐야, 대표실.
하나, 둘, 셋.
야, 지금 거 예뻤다, 지금 거.
하나, 둘, 하나, 둘, 셋.
오, 지금 거 저러 역시.
오케이.
예쁜 짓도 원래 잘해.
자, 하나, 하나, 둘, 셋.
<laughs> 좀 끊었어.
오케이. 자, 하나, 하나,
오빠!
죄송한데 사인 한 번만.
아, 저 진짜 상황을 더럽게 못하겠지.
인성이 약간, 야, 너 약간 유머 일번지 개그야.
인성아. 뭐야 그게?
인조인간.
뭐야?
아까 인조인간 뭐 누가 얘기한 거.
아, 아 누가 나보고 인조인간 같다 그래갖고.
이게 인조인간이야.
어, 근데 좀 닮았는데?
아, 드래곤볼. 어, 맞아, 닮았다.
아, 누나, 어, 인조인간 십팔 호.
십팔 호, 십팔 호.
누나 똑같아.
내가 인조인간 같냐?
맞아.
두둥실 떠다니다 스르르 흩어지게 정할 수 있나요?
몰라요.
오, 맞아요. 사랑은 마치 마치 사랑은 마치.
잠시만. 마치?
그런 거 한번 더 보여주시면 딱 좋은데. SF9 인사법. 아, 좀 한번 해줘요 좀.
아,
우리 거만 맨날 저 하지 말고.
그래, SF9 인사법 좀 알려줘.
허공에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고 하나, 둘, 셋, To be sensation.
<laughs> 오, 느낌 있어.
안녕하세요, SF9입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To be sensation.
센세이션. 안녕하세요, 에스에프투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오, 에스에프투.
이런 식으로 약간.
안녕하세요. 뭐
To be sensation.
To be sensation.
안녕하세요, 에스에프, 에스에프, 에스에프.
안녕하세요. 에프에스에프 에프에스에프 해체, 해체, 해체.
아니, 결성된 지 지금 오 초도 안 됐는데.
안 맞아. 안 맞아. 이제 내려가실 시간입니다.
결성된 지 얼마 안 됐는데 해체가 됐네요. 하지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와, 이런 벽 오랜만에 봐. 어렸을 때 이런 거 막 뜯었는데. 구멍 나 있어요. 아, 혼자세요? To be sensation. 안녕하세요. 아이비예요. 왜 빨간데? 괜찮아. 어. 심심할 때마다 하는 거. 잘생기게 나왔어요. To be sensation. 안녕하세요. 아이비예요. 잘생기게 나왔어. 아니, 그거 무대 끝나고.
통쾌하고 이 여성의
다들 좋은.
I'm a dog walker in New York City. I take 'em on a stroll along the only green I see. We sleep at the movies and we get a bite to eat. We roll round the subway to the street. I'm a dog walker in L A, baby. We climb up to the Hollywood sign and we cry out to the sea. We send out letters to our friends atop the trees. Their quiet has us writing another tune. Don't know where.